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첫 번째 부동산 정책 방향이 드러났습니다. 핵심 키워드는 바로 규제가 아닌 공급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징벌적 세금과 다주택자 규제로 대표되던 기조에서 완전히 방향을 틀었다는 평가가 나오는데요. 과연 이 정부의 집값 안정 전략 무엇이 다를까요? 일부 규제가 아닌 공급 중심, 이재명의 큰 그림. 이재명 대통령은 선거운동 기간 내내 가격이 올랐다고 무리하게 누를 필요는 없다. 세금을 제재 수단으로 쓰면 정당성을 얻기 어렵다고 강조해왔습니다. 실제로 공약에서도 신속한 인허가 제도 도입, 고분양가 해소 방안 마련, 재개발 재건축 용적률 건폐율 완화 등을 핵심 정책으로 제시했습니다. 중산층 무주택 서민을 위한 주택 공급 확대가 핵심입니다. 단순히 투기 억제가 아니라 시장에 직접 공급을 넣겠다는 전략이죠. 이 부 대출 규제는 유지, 공공임대는 확대. 그렇다고 대출 규제까지 완화하는 건 아닙니다. 이 대통령은 가계부채 총량 관리를 분명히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즉, 디에스알 삼 단계 규제는 그대로 과도한 부동산 빚 투기를 막겠다는 방침입니다. 대신 고품질 공공임대 공급, 생애주기 맞춤형 주택 제공, 도심 복합개발 활성화 등을 통해 실수요 중심의 주거 복지 확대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삼 부 재건축 재개발, 일 기 신도시 삼 기 신도시 어떻게? 정비사업은 적극적으로 푸는 방향입니다. 일 기 신도시 특별법 후속 조치와 함께 용적률 상향, 특별정비구역 지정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다만 삼 기 신도시 일정이 늦어지는 상황에서 사 기 신도시는 일단 제외됐습니다. 공약집에도 빠져있는 상황이죠. 전문가들은 정비사업 규제 완화가 서울 수도권의 주택 공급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사부 변수는 금리와 경기 중장기 전망은? 이재명 정부의 공급 확대 정책은 시차를 고려할 때 즉각 효과를 보기는 어렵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금리, 경기 상황에 따라 시장 흐름이 좌우될 가능성이 큽니다. 상방 요인, 공급 부족 우려, 실수요 회복, 기준금리 인하 기대, 하방 요인, 미분양 증가, 경기 둔화, 피에프 리스크 확대 등. 이와 함께 내년 오월 종료되는 다주택자 중과 유예 연장 여부, 문재인 정부가 추진한 공시가 현실화 로드맵 수정 여부도 향후 핵심 이슈입니다. 이재명 정부 부동산 정책, 규제 완화와 공급 확대라는 새로운 방향으로 갈지, 아니면 다시 투기 억제 중심의 강경책으로 돌아설지, 당신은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부동산과 경제의 흐름 매일 정리해드리는 머니시크릿TV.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